여기는 제가 운동하는 운동 공간입니다. 여기는 제가 이제 학생들, 레슨생들 PT 수업해주고 저도 여기서 뭐 포징 연습이나 이런 것들도 다 하고 하는 곳이에요. 파워 부스터랑 아르기닌 먹고 오늘 운동해 볼 거예요. 데니스 강 형님입니다. 맞죠? 데니스 강. 알렉스 강, 알렉스 강.
알렉스가 왜 이름을 왜 바꾸고 있어요?
아, 맞아, 알렉스 강.
<laughs>
강석근 형님 맞으시죠?
네, 맞아요, 맞아요.
네, 그래요. 인사 한번 하시죠, 형님.
아, 반갑습니다, 여러분.
네, 시니어 모델? 네. 등 운동했습니다. 등 운동. 와, 형님 운동 진짜 잘하세요. 참, 형님. <laughs> 네.
오늘 아주 진짜 훌륭한 사부님한테 잘 배웠습니다.
와, 잘. 소고기 스테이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건 오리지널 맛, 얘는 카치아토레. 경양식처럼 먹고 싶은데 칼이 없어서 과일 깎는 칼. 과일 찍어 먹는 포크. 일단은 원래 이런 스테이크가 되게 기름지고 그래서 시즌 때 잘 안 먹거든요. 근데 와, 기름지지 않고 딱 적당히 담백한 맛이에요. 행복해요. 잘 먹었습니다. 어우, 닭스킨 짱짱짱. 우와, 맛있어. 아침 일찍 제가 일어난 거는 오늘 저희 그 뭐지? 모티바 핑크 챌린지라는 핑크리본 마라톤, 제가 오늘 ambassador로 활동하면서 출발 전 체조하러 가거든요. 유방암 환우 도와주는 핑크리본 마라톤, 우리 딸이랑 되게 좋은 취지로 뛰러 갔는데 우리 딸이 지금 연락 부었네요. <laughs> 짠! 자, bepink 런 아시아 서울. 저 찍어. <laughs> 아무튼 다시 이렇게 짠, 이렇게.
우리 좋은 일 하는 거니까 잘 뛰고 올게요. 안녕, 파이팅. 셋이서 우리 오늘 또 귀중한 임무를 맡았죠. 엠버서더고요. 저희 이제 앞에서 출발 전 다치지 말라고 스트레칭 저희 셋이서 할 거예요. 잘할 수 있죠? 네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자, 반대. 자, 안에서 밖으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뭐라고? 5km인데 마라톤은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냥 오늘 그냥 가볍게 한번 끝까지 한번 뛰어보려고요. 뛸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뛰진 않겠죠? 저 5km 뛰고 있어. 수민아 가자. 안 덥냐? 네, 여러분. 5km 첫 경험. 아, 진짜 좋은 일 하는 거라서 더욱 열심히 뛰어봤던 것 같아요. 자, bepink, 우리는 기부러너입니다. 정말 좋은 취지에서 제 첫 인생 첫 마라톤을 이렇게 기부할 수 있는 마라톤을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에요. 완주자, 기부 참가자. 이런 거 발라봐도 되는 거죠?
아, 네, 테스트 발라보셔도 돼요.
어우.
눈 밑에.
예? 왜요?
도움이 필요하시면
아, 안 발랐구나. 이거 주름 개선 화장품이라고 해서 한번 제가 주름 있는 데만 이게 살짝살짝 한번 발라봤어요. 아니, 엄청 많이 발랐더니 얼굴이 끈적끈적해. <laughs> 네, 저 스폰지밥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어봤어요. 스폰지 원래 네모나.
동그래진 스폰지밥 오빠네.
우리 집에 강아지 키우거든요. 한 명은 제가 데리고 온 유기견이고요. 하나는 딴 데서 못 키운다고 해서 저한테 던진 강아지 두 마리 있어요. 얘네들 오늘 이렇게 간식 줘볼 거예요. 좋아하겠죠? 강아지들 개껌하고 장난감 사왔죠. 우리 강아지 아까 설명드렸죠? 아우 다리야. 안돼 안돼 안돼, 지금 안 줄 거야. 자, 앉아 앉아. 하이파이브. 어휴, 잘했죠. 내려와 내려와. 오케이, 그렇지. 또 이제 저희가 또 노래방이 살짝 땡겨요. 아무리 피곤해도 한 곡도 싹 다 부르고 한 30분만 깔끔하게 부르고 우리 올라가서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.
네가 돌아오지 않을 거야.
난 말했잖아, 영원할 거라고 말했잖아.
아, 내가
오, 좋다. 완전 짱이야. 이거 봐봐. 봐봐, 짜볼게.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내
샤브양이 느껴지고요.
지금 제가 컨디션이 대회 막바지라 그런지 너무 안 좋아져서 잇몸에 염증이 생겼어요. 그래서 너무 아파서 지금 후딱 치과를 갔다 오려고 합니다.
아,
그 마취 한참 걸려, 손이 해갖고도.
1시간을 숨을 물고 있으라고 했는데 제가 밥을 먹어야 돼서 30분 만에 빼버렸습니다. 닭가슴살 먹어야 됩니다. 먹어야 돼요. 아보. 저희 어머니예요. 저희 어린 어머니. 엄마. <laughs> 엄마랑 우리 딸내미 딸이랑 같이 우리 뭐 보러 왔죠?
장사리.
장사리 잊혀진 영웅들 보러 왔습니다. 영화 다 보고 지금 농구 한 판만 하고 갈 겁니다. 농구 한 판. 우리 김세민 농구 실력 눌러 눌러. 야, 첫 판은 이겨야지. 됐어, 그만. 영화 어땠어요? 엄마는요?
실감나게 봤습니다.
아, 좋아요.
정신없게 봤어요.
이제 집에 가서 쉴 겁니다. 오늘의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무리하자.
6층 가자.
갑니다. 안녕.